안녕하세요. 박부라더입니다. 오늘부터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에 대해서 어, 동영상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어, 산업안전기사는 어, 산업안전기사하고 건설안전기사를 같이 공부할 수 있죠. 예, 산업안전기사 필기시험하고 그 다음에 건설안전기사 필기시험에 중복되는 과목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보면은 건설안전기사를 공부를 하고 산업안전기사를 또 취득하시는 분이 계시고, 산업안전기사 먼저 공부하시고 건설안전기사를 같이 취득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 보통 보면은 그 산업안전기사하고 건설안전기사를 동시에 가지고 계시는 분이 많이 계시죠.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 부분에 대해서 어, 기출문제 위주로 이렇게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건데, 어, 기출문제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 지금 현재 한 어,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 유형이 있습니다. 있지만 어, 나오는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예, 그, 이 치킨 문제라고 예, 보시면은 어, 공통적으로 나오는 문제들이 있고 그 다음에 치킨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통적인 문제와 치킨 문제를 이렇게 좀 섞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이제 일 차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어, 책도 다양하고 동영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적당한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부를 하시고, 저는 이제 이 차 어, 실기시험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산업안전기사를 산업안전기사를 이렇게 어, 공부를 하시면은 산업안전기사를 공부를 하시면은 산업안전기사 내용 안에 자, 또 건설안전기사 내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일부가 일부가 포함되어 있다기보다는 반 이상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아마 쉽게 이렇게 한, 한 과목을 준비를 하시면은 맞죠. 어, 두 과목을 같이 공부를 준비하는 거랑 비슷한 거기 때문에 같이 동시에 실행하시는 것이, 어, 동시에 공부를 하시는 것이 좀 어, 유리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되긴 됩니다. 되고, 어, 저도 이제 그 자격증 공부를 조금 해본 결과로 또 다른 사람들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은, 자, 이 기출문제 중심으로 내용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론적인 부분을 너무 이렇게 어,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어, 어떻게 보면 좀 자, 놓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기출문제, 그러니까 시험 시간, 그러니까 시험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부족하시다 하는 분들은 기출문제 중심으로 내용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계획은, 계획은 어, 일주일에, 일주일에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이렇게 어, 영상을 올릴 예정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보름 정도는 산업안전기사를 하고 보름 정도는 또 건설안전기사를 이렇게 어, 업데이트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단위로 산업안전기사 올리고 그 다음 주는 건설안전기사, 그 다음 주는 산업안전기사, 그 다음 주는 건설안전기사 이런 식으로 어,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루에 업데이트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시면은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은 뭐, 뭐, 이렇게 재밌는 영상도 십 분 이상 이십 분 이렇게 보시면은 지겨운데, 하물며 이 공부하는 영상을 갖다가 십 분씩 이렇게 보면은 정말 짜증이 나죠. 그래서 저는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로 해서, 어, 한 영상당 문제를 세 문제 정도 이렇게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문제풀이를 하고, 그 다음에 외우는 시간, 예, 한 일 분에서 일 분 오십, 어, 일 분 이십 초 이 정도, 어, 외우는 시간을, 어, 만들어서 그렇게 동영상을, 어, 올릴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어, 요거를 갖다가 꾸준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어떤 효과가 있느냐면은, 지금 현재 그 일 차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뭐 제 생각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사람 주위의 생각을 이제 그 들어보면은 기출문제로 만약에 이제 그 어떤 물량을, 그 이제 공부하는 물량을 갖다가 산출해 보면은 최소, 최소 오 년치 물량을 공부를 해야 된다. 예, 오 년치, 오 년치에서 좀 안정권으로 들으려면은 한 십 년치 물량을, 어, 십 년치, 그러니까 십 년치 기출문제를 공부하시는 것이 유리하다. 예, 그 정도 공부하시면은, 어, 합격이 되지 않겠나라고 이렇게, 어, 이제 물리적인 어떤 공부양이죠. 그 양을, 어, 말씀을 뭐 저도 많이 듣고 있고, 저도 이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어, 자격증을 몇 개 보유하고 있는, 어, 상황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자, 일 차 필기시험은 그렇고 이 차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어, 문제가 보통 보면은 한 스무 문제 정도 나오죠. 한 열네 문제 정도는 필답형이고, 나머지 한, 한 다섯 문제, 여섯 문제 정도는 작업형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작업형이라면 이제 동영상이 나오죠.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이제 그 내용을 갖다가 적고 이제 풀이하는 그런 문제인데, 그런 걸 어떻게 보면 이제 동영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 제 이 그 영상에서 올리기에 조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냥 그 내용을 보고 영상을 갖다가 올릴 수는 있는데, 아, 그 영상을 이제, 이제 그 답, 답을 쓰고 이렇게 올릴 수, 올려 드릴 수는 있는데, 어, 그게 조금, 어, 이제 조금 전달하는 과정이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 필답형 위주로 이렇게 이제 올릴 예정입니다. 올릴 예정인데, 아무튼, 어, 자, 이 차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어, 문제가 한 스무 문제 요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 최소 한 십 년치 정도 맞죠? 예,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한 오 년치 정도를 공부를 최소 오 년치, 그 다음에 뭐 좀, 어, 안정권으로 들려면 십 년치 공부를 방대하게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어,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아, 최소한 십 년치 정도 맞죠? 예, 기출문제를 어, 공부를 하시면은 어, 유리하지 않겠나. 십 년치 이상 이렇게 뭐 십 년치, 십오 년치 정도 이렇게 공부하시면 더 어, 좋고요. 그래서 한 십 년치 정도 문제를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어, 일 년에 지금 현재 한 네 번 정도 시험 치니까 맞죠. 이제 일 차 시험 같은 경우는 필기는 시험 안 치고, 이제 그 이 차 시험만, 그러니까 실기 시험만 치기 때문에 그 실기 시험까지 다 치면은 예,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시험을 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 년에 한 팔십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이, 사, 팔 하면 팔십 문제 정도 되니까 이 팔십 문제를, 어, 팔십 문제를 어, 또 십 년치 정도로 보면은 얼마 정도 됩니까? 팔백 문제 정도 되겠죠. 팔백 문제에서 천 문제 정도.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기사시험을 조금 만만하게 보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시험이 생각보다 굉장히 공부하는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적인 공부양이 없으면은 시험 치러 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돈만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내가 뭐 한 며칠 정도 공부하고 시험 치러 가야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어, 다른 시험들은 모르겠습니다. 다른 시험들은 운칠기삼이라고 해서 어, 운이 거의 칠십 퍼센트고 어, 뭐 그런 어떤 공부양이 삼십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 기사시험은 운칠기삼이 아니죠. 예, 반대 개념입니다. 그래서 어, 공부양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지가 자기가 직접 공부한 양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나머지 맞죠. 자기 아는 문제가 좀 더 나온 거, 그게 한 삼십 퍼센트 운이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 이 공부를 얼마만큼 했느냐. 그러니까 기사시험에서 떨어졌다라는 거는 공부를 안 해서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어, 물리적인 공부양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사시험을 준비하실 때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되고, 저는 이제 동영상을 올릴 때 어차피 어, 산업안전기사하고 산업안전산업기사, 옛날에 이제, 어, 이제 뭐 이제 그 이 급이라겠죠. 예, 산업안전기사 일 급, 그 다음에 이 급 이래 되는데, 지금은 이제 산업안전산업기사, 그 다음에 산업안전기사 이렇게 어, 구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안전기사가 일 급이고 옛날에, 그 다음에 산업안전산업기사가 어, 이 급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문제는, 문제는 거기서, 어, 문제 은행식으로 해서 돌려서 계속 돌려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조금 더 문제를 꼬아놓은 거죠. 조금 더 예를 들어서 어, 산업안전기사에서는 어, 답을 갖다가 다섯 가지를 쓰라고 했는데 산업안전 산업기사는 세 가지를 쓰라. 요 정도 맞죠? 그래서 문제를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 놨다. 그 차이일 뿐이지 문제는 비슷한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산업안전 어, 기사와 산업안전 산업기사를 어, 같이 동시에 이렇게 문제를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같이 공부를 하시면은 어, 이제 같이 이제 취득, 어, 같이 이제 공부하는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어, 이제 그렇게 올릴 예정이고, 건설안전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설안전산업기사 이렇게 같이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그 내용을 앞으로 계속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산업안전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여러분들이 이, 어, 정보 내용을 좀 알고 가시려면은, 어, 네이버 들어가시면은 산업안전기사 이렇게 치시면은 자, 뭐 그 사이트가 이렇게 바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들어가셔서 산업안전기사 아니면 산업안전산업기사 딱 치시면은, 어, 홈페이지가 딱 나와요. 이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그쪽으로 바로 들어가시는 홈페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 시험에 대한 정보 내용과 그 다음에 어떻게 시험을 치는지 어떤 내용이 있는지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건설안전산업기사도 마찬가지고 건설안전기사도 마찬가지고, 어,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들어가셔서 바로 산업안전기사 딱 치시면은 홈페이지에 딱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지금, 어, 호-, 어, 휴대폰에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는데, 산업안전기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년에 어, 시험을 네 번을 치고 있습니다. 실기시험만 치는 일 차 시험을, 어, 포함해서 일 년에 네 번 시험 치고 있고, 어, 필기시험은 일 년에 세 번 시험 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지금 합격률을 보면은, 어, 현재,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도에 보면은 필기시험이 삼만 삼천 명이 응시를 했습니다. 산업안전기사가 굉장히 많이 응시했죠. 그 다음에 산업기사는 조금 작습니다. 작지만 아무튼 뭐 산업안전기사로만 봤을 때는 삼만 삼천 명이 지원했고, 어, 실기시험은, 어, 지금 응시가 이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만 명이 넘고, 어, 합격, 합격은, 예, 합격은 실기시험만 봤을 때는, 어, 구천칠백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합격률은 사십칠 점 이 퍼센트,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어, 응시가 삼만 삼천 명이고, 어, 합격이 만 오천 명입니다. 그래서 합격률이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어, 필기시험하고 실기시험하고 합격률은 비슷합니다. 네, 한 사십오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그, 제가 옛날에 이제 시험을 칠 때만 해도 이 합격률이 상당히 낮았어요. 그래, 한 십 퍼센트, 뭐 십구 퍼센트, 뭐 좀 많을 때는 이십 몇 프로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자격증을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수준만 되면은 자격증을 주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합격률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옛날에 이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시험 칠 때만 해도 이제 이 그 합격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아, 필기 시험이든 실기 시험이든 간에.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금도 물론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절대적인 공부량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있긴 있지만 합격률이 상당히 높아졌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의 뭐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조금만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제 영상을 보시고 아니면 또, 어, 시중에 또 나와 있는 책들이 좋은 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책들을 갖다가 추가라도 여러 확인하시고 이렇게, 어, 공부를 하시면은, 어, 충분하게 쉽게 이렇게 합격할 수 있지 않겠나. 근데 쉽게 합격한다는 그 의미에는 절대적인 공부량이 계속 제가 반복되는 이야기지만 절대적인 공부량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어, 하시면 되고, 지금 그 만약에 제가 일, 어, 일주일에 지금 그러니까 일주일에 지금 총 사십팔 주라고 보면은 일주일에 지금 제가 그 한 열두 문제에서 열다섯 문제 정도를 올립니다. 그러면은 그 한 회 정도의 문제가 나가는 거죠. 이제, 어, 작업형 실기 시험 그 문제 한 다섯, 여섯 문제를 빼면은, 어, 한 주에 한 일 회 정도의, 어, 문제풀이를 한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이게 그 일 년만 지나면은 한 팔 년치 정도의, 어, 이제 이런 공부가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계획은 일 년에서, 어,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산업안전기사하고 건설안전기사 기출문제를 정리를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 년을 올리게 되면은 거의 뭐 한 십오 년치 정도의 그런, 어, 내용을 갖다가 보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 보시도 진짜, 어, 뭐 지금 뭐 이렇게 성급하게 이야기 드리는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그것만 이렇게 보셔도, 어, 이 차 실기 시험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어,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제 채널을 갖다가 꾸준히 이렇게 시청하시고, 어, 꾸준히 이렇게 뭐 하루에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투자하는 거 맞죠? 예. 어, 뭐 매일 뭐 한 시간씩 공부하시기 힘들지만은 뭐 하루에 한 삼 분 정도 맞죠? 그러니까 일 분 삼십 초 정도는 이제 문제풀이를 하고 일 분 삼십 초 정도는 외우는 그런 슬라이드가 나오기 때문에, 어, 바로 이제 외울 수 있습니다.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어, 공부를 딱 하시고, 거기 이제 일 년, 이 년 정도 지나면은 산업안전기사와 건설안전기사를 동시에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물론 뭐 일 차 실기, 어, 일 차 필기시험이 먼저 합격하셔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제 이 차 실기시험을 갖다 준비하실 때, 맞죠? 어, 그렇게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뭐 쭉 이렇게 공부하시면 일 년에 뭐, 맞죠? 산업안전기사 한 개 따고, 건설안전기사 따고 그러면은, 어, 이제 일 년에, 그러니까 이 년에, 어, 두 개의 자격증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라는 어, 조심스러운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요즘 어, 특히 이제 산업안전기사하고 건설안전기사가 어, 우리 안전관리사가 좀 많이 힘이 들지요. 현장에서 좀 힘들고 어, 많은 그런 어떤 일을 하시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도 있지만 산업안전기사와 건설안전기사가 현장에서 좀 모자랍니다. 그래서 어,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굉장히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취직하는 데 유리하고 또 전망도 밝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한번 관심을 가지시면은 반드시 어, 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어, 제가 기원을 드리고 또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최대한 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